이번에는 부정어 도치에서 지난 시간에 하지 못한 전치사 no 명사 도치에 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부정어구인 전치사 no 명사가 문두에 와서 동사를 부정하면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뀌는 일명 의문문 구조 도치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비동사 주어, do, does, did 주어 동사 원형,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 have, has, had 주어 pp 형태가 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1번 In no case is he responsible for the mistake. 어떠한 경우에도 그는 그 실수의 책임이 없다. 이때 he is가 아니라 is he로 도치가 이루어졌습니다. On no account was the room left unlocked. 어떠한 경우에도 그 방은 잠기지 않은 채로 두지 않았다. The room was가 아니라 was the room으로 도치가 이루어졌습니다. 2번 In no way does she agree with your opinion. 어떠한 방식으로도 그녀는 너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다. She agrees가 아니라 does she agree로 도치가 이루어졌습니다. At no time did they suspect the fact. 어떠한 순간에도 그들은 그 사실을 의심하지 않았다. They suspected가 아니라 did they suspect로 도치가 이루어졌습니다. 3번 Under no circumstances should we reveal this secret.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이 비밀을 밝혀서는 안 된다. We should reveal이 아니라 should we reveal로 도치가 이루어졌습니다. By no means can he solve the problem alone. 결코 그는 혼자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He can solve가 아니라 can he solve로 도치가 이루어졌습니다. 4번 At no time has she ever lied to her friends. 어떠한 순간에도 그녀는 친구들에게 거짓말을 한 적이 없다. She has ever lied가 아니라 has she ever lied로 도치가 이루어졌습니다.
In no way had they prepared for the storm. 어떠한 방식으로도 그들은 폭풍에 대비하지 않았다. They had prepared가 아니라 had they prepared로 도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치사 no 명사가 문두에 오더라도 no가 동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뒤에 명사만 부정하는 경우에는 도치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1번 in no time은 곧 순식간의 뜻으로 예를 들어 in no time he finished the project 하면 곧 그는 그 프로젝트를 끝냈다로 no가 time만 부정하고 동사인 finished를 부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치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2번 for no reason은 아무 이유 없이란 뜻으로 예를 들어 for no reason she started laughing during the class 하면 아무 이유 없이 그녀는 수업 중에 웃기 시작했다로 no는 reason만 부정하고 started를 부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치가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3번 with no doubt 하면 의심 없이 확실히의 뜻으로 예를 들어 with no doubt she will pass the exam 하면 확실히 그녀는 시험에 합격할 것이다 입니다. 이 경우도 no가 doubt만 부정하고 동사인 will pass를 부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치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4번 at no extra cost 하면 추가 비용 없이라는 뜻으로 예를 들어 at no extra cost the hotel provides breakfast 하면 그 호텔은 추가 비용 없이 아침 식사를 제공한다는 뜻으로 no가 추가 비용만 부정하고 동사인 provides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도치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같은 이유로 문두에 오더라도 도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전치사 no 명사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With no warning, 아무런 경고 없이. With no hesitation, 주저함 없이. With no effort, 노력 없이 쉽게. With no delay, 지체 없이. With no interest, 전혀 관심 없이. With no intention of ing, 뭐뭐할 의도 없이. In no mood to 동사 원형, 전혀 뭐뭐할 기분이 아닌. To no avail, 소용없이. At no risk, 위험 없이 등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